아, 현기증 나. 아이, 자꾸 코에서 얼쩡거리는 거야, 짜증나게. 아, 짜파치기 나무 다 먹었어. 아이, 날파리 존내 빠르네, 진짜. 계속 눈에 거슬리게. 아니, 왜 이렇게 건강한 거야? 아, 열받아! 이쯤 되면은 약간 전생에 나한테 원한했던 사람이 환생해갖고 나 괴롭히는 거 아니냐? 너무, 너무 빠르고 잽싼데? 뭐야, 미션 뭐야? 날파리 잡으면 10,000원이라고요? 2시간이요? 기다려, 지금 여기 지나갔거든? 너무 잽싸해. 아니, 두 마리였네, 씨발. 아, 왜 이렇게 잽싸냐, 애들이? 야, 불 꺼하고 조명 쪽으로 유인해. 얘들이 비는 대로 오거든? 와라, 이제. 왜 안 와, 이 씹새끼들. 맨날 밤에 누워갖고 핸드폰 하려고 하면 핸드폰 액정이 존내 붙으면서. 아유, 청개구리 같은 새끼들. 오, 왔다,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조명이 앉기만 해봐. 오, 그렇지. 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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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았어. 아, 왜 가만히 못 있어? 근처에서 이렇게 맴돌거든, 지금? 인기척을 죽여. 어둠 속 인기처럼. 어디 갔냐? 없어졌는데?
오늘 안에 잡을 순 있는 거지.
언젠가 잡겠죠, 뭐. 어! 놀리는 건가, 진짜로? 방금 옆에 이렇게 S자로 지나갔어. 이 씨발. 너 개새끼 진짜, 진짜 약오르게 진짜 눈에 띄질 말든가. 이씨. 방금 봤어요? 머리 이렇게 따라다니는 거? 자, 요거 잡다가 전원 버튼을 눌러버렸습니다. 컴퓨터가 갑자기 꺼지더라고요. 그래서 방송이 꺼졌어요. 잡았습니다. 근데 한 마리가 더 있어요. 전원 꺼져갖고 아 씨발 방송 껐네 이러고 있는데 다른 한 마리 날파리가 내 앞에 딱 앉더니 이 병신 이러고 날아갔어. 어우, 약오르게 진짜. 씨. 오늘 게임 뭐예요? 게임이고 뭐고 지금 개빡치니까 신경 건드리면 다 뒤져요 진짜로. 아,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거를 굳이 손으로 잡았어야 됐나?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개빨라 진짜. 아니, 굳이 이걸 생방송 중에 손으로 잡아야 되나 싶더라고. 그냥 어차피 방종하고 F키라 뿌리고 나가면 되는 거! 개 예명한 새끼. 요 며칠 집 비워놓으면서 쓰레기를 못 버렸단 말이야. 그래서 날파리들이 생겼거든요? 쓰레기를 버렸는데 날파리는 그대로 집에 있는 거지 지금. 한 마리 더 있어 지금. 아이, 코앞에 씨발 진짜. 씨발. 아, 현기증 나. 아이, 자꾸 코에서 얼쩡거리는 거야 짜증나게. 스트레스 받아 진짜로. 그냥 또 신경 쓰지 마. 빵하자고? 이미 유튜브 한번 탔어 이 새끼들. 내가 봤을 때 유튜브 올라가. 자, 여러분들 쓰레기는 제때제때 버립시다. 쓰레기를 제때 안 버리니까 저처럼 고생하는 거예요. 신경 안 쓰려면 안 쓸 수가 없어요. 이 코앞에 지나간 니들이 신경 안 쓰이니? 방금 카메라 나왔잖아, 그치? 신경 안 쓰고 싶은데 선시비를 건다고. 저 뒤에 공간이 얼마나 많아. 저기서 그냥 지들끼리 가만 놀면 될걸. 왜 방송하다 자꾸 코 근질근질거리고 도망가냐고. 왜? 맞아, 님들 그거 알아요? 내가 오늘 페이스북에서 봤는데 자기가 사과를 이제 바로 잘라가지고 락앤락통에 넣어놨는데 어? 어머나? 며칠 지나니까 락앤락통에 날파리들이 있었대요. 아니, 나는 바로 넣어놨는데 날파리가 왜 생겼을까? 그래서 지식인의 글을 올렸는데 누가 실험을 했대요. 실험을 했는데 원래 사과에는 날파리 알이 있고 그게 원래 들어있는 거라 나오는 거라 그러네요. 그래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수십 개, 아니면 수천 개, 수백 개, 혹은 수만 개의 날파리 알들을 지금까지 먹어왔다는 거. <laughs> 어쩐지 맛있더라 이 지랄. <laughs> 아, 단백질 못 참지. 배하고 복숭아도 그런가? 사과만 있겠어요? 바나나에는 얼마나 많겠어. 그러면은 뽀득뽀득 씻고 보관하자고요? 씻는다고 될 것 같아요. 뽀득뽀득 씻고 한번 넣어봐요. 생기나 안 생기나. 날파리가 앉았다 간 음식들은 날파리가 알깐 거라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관리 잘하시면 날파리가 안 앉을 거라고요? 유통과정에서 다 한 번씩 앉아요. <laughs> 너 앉기만 해봐 너. 야, 얘가 잽싼 게 아니고 에어컨 바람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였어. 얘는 일로 가고 싶은데 에어컨 바람이 일로 오니까 이지랄 존나 하는 거였어. <laughs> 아, 이제 알겠네. 얘가 무빙이 좋은 게 아니고 얘도 고통스러운 거였네. 그럼 살려주자고? 아니, 이 근처로 안 오면 해결되는 거 아니야? 에어컨 바람도 안 맞고 나도 방송하는데 안 괴롭고 지들 뒤에서 놀고 왜 그러는 거지 도대체? 왜 윈윈할 수 있는 최고 선택지를 냅두고. 방금 코에 앉았어. 봤어 방금? 방금 코에 앉았어. 이게 도발이라니까 이거는? 봤어 방금 코에 앉은 거? 형 코에 알까다 지랄하지 마 이씨.
오빠 다이소에 1,000원짜리 날파리 트랩 하나 사요 그냥 하하.
응, 어차피 다 다음 주에 이사가.
하나, 둘, 셋!